안녕하세요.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 오늘은 스타렉스 어반 3밴 히터 작업을 했어요. 재고가 없어요. 다음 주까지 강제 휴무예요. 큰일이네. 연락은 많이 오시는데 큰일이네. 오늘은 스타렉스 3밴 했고요. 작업 사진 보여드릴게요. 작업 동영상 보여드릴게요. 맨날 사진이래. <laughs> 차량은 스타렉스 그랜드 스타렉스 어반이고요. 3밴이에요. 작업은 전에 하고 똑같이 방식으로 했고요. 소화기 박스 안에다 넣었고요. 근데 얘는 신형들은 없어? 스타리아는 또 새로 거기다 소화기 박스를 넣어놨는데, 이렇게 해서 배선 딱 해가지고 깔끔하게 여기다가 넣어놨습니다. 어르신이 잽싸게 또 짐을 싹 정리를 하셔서 이렇게 해갖고 마무리를 했고요. 기타는 여기에서 조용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의 목탁 소리는 나나요? 안 나죠? 이야, 이 정도예요. 이게 1단입니다. 조용해. 네, 밑에 작업한 거는 동일하게 작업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딱 동일하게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조용하죠? 펌프도 가까이 찍어도 조용하죠? 치유관도 요 밑에다가 해서 딱 깔끔하게 넣고 마무리도 딱 했고요. 네. 아우, 힘들어. 인사 멘트 한번 할게요. 좀 이 진이 배겨서 좀 덜 힘든데 재고가 없네. 전화는 엄청나게 오고 예약은 저렇게 많은데 재고가 없네. 히터는 한 대 남았는데 치유관이 없어 못 넣네. 아마 11월 다음 주 중반 정도에 수요일날, 목요일날 배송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금요일날 온다는데 금요일날 이후에 연장으로는 쩌르르륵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전화 주셔서 미리 예약해 주십시오. 이번에는 20대 시켰습니다. 그러면 쓰잘데없는 걸 그만하고, 그러면은 대전의 캠핑카 제작소 대독컴퍼니입니다. 들어가십시오.